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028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를 보면 양력으로는 2021년 8월 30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1년 7월 23일입니다. 오늘 명식 신축년 병신월 경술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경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 경금일간이 되겠고요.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에 경금이 되겠습니다. 자, 신월에 경금이 태어났을 때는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 경금 일간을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 일간 자체가 어느 월에 어느 환경에서 태어났느냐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오늘은 일간 자체가 금일간이죠. 금이라고 하는 것이 일간인데, 이 금이라고 하는 것도 음양으로 나눌 수가 있죠. 양금이라고 하는 것으로 구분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음금이라고 하는 것도 구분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 양금이라고 하는 것은 경금이 양금이 되는 것이고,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음금이 바로 신금이 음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하나의 기질을, 하나의 성질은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 그 다음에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것 자체 구분했다라고 하는 뜻은 뭔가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같은 무쇠, 같은 강철이라 하더라도 서로 간에 약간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경금이라고 하는 양금은 완철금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금 같은 음금이라고 하는 것은 완철금이라기보다는 보석이라든가 주옥 같은 것에 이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 도자기 같은 것도 해당이 될 수 있죠. 선생님, 도자기는 토가 아닙니까? 라고 볼 수 있는데, 도자기가 바로 토가 금을 토생금해서 금으로 한 거죠. 도자기 만들 때는 황토인가요? 고령토? 이런 이 토를 갖다 빚어가지고 뜨거운 열로 가했던 이게 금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래서 도자기 같은 거 이렇게 신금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콘크리트 같은 거 있죠. 콘크리트 구조물, 집을 지을 때 이 콘크리트를 쓰는데, 이 콘크리트도 시멘트죠. 시멘트 같은 걸 이렇게 비벼가지고 굳힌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가 금을 생한 경우라고 볼 수 있지만 결국은 금에 해당이 된다. 콘크리트는 단단하죠. 수십 층, 100층 높이까지 올라가더라도 콘크리트는 단단해서 잘 깨지지가 않고, 콘크리트 건물을 오래 가면 100년도 넘게 갈 수도 있는 그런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흙으로 만든 금이라 하더라도 콘크리트는 경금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도자기는 신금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그러면 콘크리트 어떻게 단련합니까? 이런 거는 또 뭐 아무리 이게 금으로 화했다 하더라도 콘크리트를 단련할 수는 없죠. 한번 고정된 콘크리트 도자기는 깨면 깨졌지 이게 다시 만들 수는 없죠. 그래서 완철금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이제 단단한 무쇠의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강철 같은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무쇠라든가 강철이 매끈하게 어떤 기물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그냥 원철 같은 거 있죠. 땅에서 금방 캐어낸, 금방 땅에서 캐내서 불순물도 좀 섞여져 있고, 이러한 금을 무쇠강철을 경금이라고 봤을 때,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을 갖다가 단련해서 보석이라든가 반지 등을 만들어 놓은 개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금광석이라는 게 있죠. 금광석, 김광석이 아니라 금강석이죠. 이름은 참 좋은 가수였는데 노래도 잘했고, 금광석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땅에서 캐낸 금을 함유하고 있는 돌이잖아요. 거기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나서 금을 순수한 금 99.9의 순도를 가진 금을 캐어낸 다음에 그걸 갖다가 반지를 만들고 한 것이 바로 이 신금이다라고 하면, 땅속에서 금방 캐낸 금강석 같은 경우는 경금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본적인 원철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불순물을 빼어내고 순수한 철을 만들어서 그걸 다시 녹이거나 불에 달구어서 그릇을 만든다거나 여러 가지 기물을 만들어야지만 용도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정화를 얻어야지만 경금을 단련할 수 있는 것이고, 갑목으로서 정화의 열기를 뜨겁게 만들어 줘야지, 최소한 강철을 달구어서 기물을 만들려면 최소한 뭐 수백 도, 700도 이후 정도, 한 1000도 정도는 되어야지만 금을 단련할 수가 있겠고, 녹이려고 하면 경금, 강철 같은 경우는, 철 같은 경우는 1700도, 텅스텐 같은 경우는 한 3000도 정도 되면 완전히 액체 상태로 녹일 수가 있는 열기를 얻게 되는데, 정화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금을 다스려야 되는데 정화 온도가 약해요. 뜨겁지 못해. 그러면 금을 단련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게 되죠. 강철이 예를 들어서 무쇠가 1톤짜리 무쇠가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불은 라이터 불밖에 없어. 그러면 그 경금을 단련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단련할 마음은 있는데 능력이 안 되는 그런 사람. 그래서 경금일간이 왕한데 화가 약한 사람들은 뭔가 뜻은 있어 보이고 애가 좀 씩씩해 보이고 한데 막상 하는 걸 보게 되면 능력이 많이 그렇게 출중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간이 왕하면 왕할수록 그 경금일간은 화, 목화도 같이 왕해줘야지만 능력 있고 사람이 똘똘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신금 같은 경우는 내일 또 공부하겠지만 신금은 이미 물건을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다시 화를 볼 필요는 없고요. 임수로서 도세주옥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금이라고 한 건 이 정도만 알게 되면은 이제 월령이 어느 월령이냐에 따라서 경금을 어떻게 배합할, 경금의 사주를 어떻게 배합할 것인지 알게 되는 거고요. 최소한 요 정도는 그냥 안 보고 여러분들 경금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지만 명리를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지, 경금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경금이요? 그냥 무쇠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사주를 풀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 최소한 일간을 먼저 알아야 되죠. 갑목은 어떤 것이고 을목은 어떤 것이고, 그 다음에 월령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 것이, 이런 것들이 기초예요. 근데 사람들 이거 기초로 갖고 해서 에이, 이거 가지고 어때 사주를 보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이것 가지고 사주를 다 봅니다. 신살, 공망, 삼재, 뭐 기타 쓸데없는 이론들 없다 하더라도 이것만 갖고도 능히 사주를 볼 수 있죠. 거기에 이제 육친을 조금 더 보태게 되면은 사주를 통변함에 있어서 조금 더 아름다운 통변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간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신월도 이제 얼추 <clears throat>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죠. 입추가 되어야 신월이 되는 것이고, 계절로는 입추가 되면은 여름에서 가을로 이렇게 넘어오죠. 처음으로 넘어왔으니까 초가을이라고 우리가 명하게 되고, 맹추라고도 하고요. 얘를 초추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초가을이죠. 초가을 기운 자체가 이제 사오미 여름이라고 하는 뜨겁고 건조한 계절에서 신유술 서방이라고 하는 서쪽 서방이라고 하는 계절, 즉 가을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사오미월이라고 하는 여름은 화가 왕한 계절이었다라고 하면 신유술 서방은 금이 왕한 금왕절인데, 실질적으로 신유월이 <clears throat> 금이 가장 왕한 계절이 되고, 술월은 금이 왕한 계절 안에 편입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술은 토왕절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토왕절. 근데 이제 아까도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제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사주를 볼 때 되게 어려운 것이, 어떨 때는 축토라고 하는 것도 있고 술토라고 하는 것도 있고 진토, 미토라고 하는 진술축 미토가 있는데, 이러한 토들이 어떨 때는 금이 왕한 것으로 보고, 어떨 때는 수가 왕한 것으로 보고, 어떨 때는 목이 왕한 것으로 보고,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자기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삼합이라고 하는 것과 방합이라고 하는 것을 같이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술월, 요건 예를 들을게요. 술월은 신유 술이 같이 모두 있게 되면 이거는 토가 왕하지만은 이건 금이 왕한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인우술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술토이지만 인우술하게 되면 화가 왕해지는 것이고, 지지로 진토, 진토 또 예를 들어서 술토 이런 식으로 있다 이렇게 하면 토가 많아지는 것이 될 수 있다. 근데 술월이 수가 왕해지기는 좀 그렇겠죠. 뭐냐면 방합이 형성되지도 않고 아니면 삼합이 형성되지도 않지만, 술월에 그래도 술토 빼놓고 다 금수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것도 수가 왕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지만은, 그래서 제가 진술축미월 설명을 할 때는 이것이 수가 왕해지는 것인지 금이 왕해지는 것인지 토가 왕해지는 것인지 아니면 목이 왕해지는 것인지 화가 왕해지는 것이를 꼭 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 신유월은 금이 왕한 계절, 신월이라고 하는 것은, 신월은 뭐예요? 금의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 유월은 금의 제왕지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12개월 중에서 12개월 중에서 신유월이 가장 금이 왕한 계절이면서 기후 자체는 좀 서늘하면서 오싹한 숙살기, 금의 기운이 바로 이 숙살지기라고 해서 숙살기가 좀 강한 그런 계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금, 내일 신금이 신월에 태어나게 됐을 때는 일단 일간 자체가 굉장히 왕합니다. 경금이 신월에 태어나도 일간이 왕한 것이고요. 내일 공부하게 될 신금이 신월에 태어나도 일간 자체가 왕한데, 그렇다면 사주를 배합하는 용신을 추용하는 것이 똑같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양금인 경금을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음금인 신금을 설명드렸던 것인데, 신월에 신금이 태어나서 일간이 왕하다 하더라도 신금은 일간을 단련하기 위해서 화를 쓰지 않는다고 했지만은, 오늘 같은 경금이 신월에 태어나게 되면, 경금이 왕하게 되면 완철금, 무쇠, 강철에 왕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있어줘야 될 거 뭐가 있어야 된다? 당연히 화가 있어서, 화도 병화가 아니라 정화가 있어 주어야지만, 이 경금을 단련해서 기물을 만들 수 있다. 경금이 진월에 태어나거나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금 자체가 약하지만은 신월, 유월에 태어났을 때 경금 자체가 왕하죠. 왕하죠. 신왕한 그런 사주가 됩니다. 신왕하다라고 하면 금이 단단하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은 금이 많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뭐 다른 인묘월의 금이 작은 개념의 경금이었다고 하면 신유월의 금은 1톤짜리 무쇠, 막 2톤짜리 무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 왕한 많은 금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불도 강한 불이 연료가 충분히 있어야지만 경금을 단련할 수 있는데, 정화가 있는데 재성도 없고 정화 자체가 뿌리가 없으면 경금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불이 그냥 쇠를 그름 만들 수밖에 없죠. 그러면 경금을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경금이 더럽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드시 정화만 있어서는 안 되고 갑목이 같이 있어 주어서 갑목이 정화를 생조해 주어야지만 정화가 힘을 얻어서 이렇게 경금을 단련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선생님, 조후는 필요 없습니까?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만약에 금수가 다시 많아지게 되면은 조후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때는 병화를 별도로 얻는 것이 필요한데, 만약에 그냥 금수가 이렇게 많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정화만 있다 하더라도 신유술월 같은 경우, 해자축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조후의 긴박성, 얼어 죽을 정도, 뜨거워서 일사병 걸릴 정도의 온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조후의 용도는 필요 없다. 금수가 많아지는 경우에는 한습해지기 때문에 조후의 용도가 필요한데, 그때는 정화가 아니라 병화가 별도로 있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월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는 선정, 정화를 쓰고 후갑, 나중에는 갑목을 쓴다. 그래서 선정, 후갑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일간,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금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경금일간이 금이 왕한 신월에 태어났죠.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보게 되면은, 격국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게 되면 양금이 경금이 금이 왕한 임간지에 태어났죠. 그래서 양간이 임간지에 태어나게 되면 이거를 건록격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경금이 제왕지에 태어나게 되면 이제 경금 6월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이거는 양인격이 됩니다. 그래서 건록격이 됐든 양인격이 됐든 이렇게 건록격 양인격이 되게 되면 일간 자체가 어떻다? 신왕 사주가 된다. 일간이 왕한 사주가 되는 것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간이 왕한 것을 일간이 약한 것보다는 좀 더 좋아합니다. 그래야지만 식신, 재성, 관성을 모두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일간 자체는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일간이 왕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옛날 조선조 때 같은 경우에는 여자 목소리가 담장 밖을 넘어가게 되면 쉽게 말하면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이런 시대에서는 여자가 너무 드센 것을, 기가 센 여자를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도 어디 사주를 보러 가거나 점을 보러 갔을 때 신앙 사주를 기세다고, 여자 기세면 안 좋다고 이렇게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여자도 사회 활동을 하고 여자도 대통령이 되는 이런 시대에 여자가 기가 너무 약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녀 불문하고 일간은 어느 정도 세력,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죠. 남자만 능력 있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여자도 능력 있으면은 내 남편을 내가 뭐 케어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내 남편을 대통령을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옛날 빌 클린턴하고 그 클린턴 와이프가 있었죠. 그분도 이제 대통령이 되려다가 결국은 못 됐지만은, 빌 클린턴이 원래는 시골 출신의 약간 촌스러운 그런 사람이었고, 그 빌 클린턴 와이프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와이프는 그래도 좀 내놓으라는 가문의 괜찮은 집안의 여자였죠. 그래서 자기 남편을 대통령을 만든 내조의 여왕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물론 자기가 좀 더 젊었다고 하면 자기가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지만 그때 도널드 트럼프한테 어떻게 시대적인 어떤 그런 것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통령은 능력도 중요하지만 하늘이 만든다, 이런 말이 그래서 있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트럼프한테 밀렸고, 지금은 다시 나올라 하더라도 이제 여자가 좀 나이가 많다 보니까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이제 힘이 없게 되니까 이제 나오지 못하고 있는 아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남녀 불문하고 일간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어 좀 더 그렇다고 해서 일간이 너무 극왕해서 신왕무위가 되지 않아야지 되겠죠. 일간이 너무 극왕해지게 되면 오히려 사람이 나태해지고 태만해지고 만만디라고 그러죠. 그냥 노는 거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에 일간이 왕하면 왕할수록 뭐가 필요하다? 그래서 관성이라고 하는 것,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같이 필요하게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격국이 경금이 신월에 태어나게 되면 걸록격이면서 신왕한 사주가 되는데, 만약에 임수라고 하는 것이 투출하게 되면 이 사주국세가 이제 걸록격도 결록격인데, 이거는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식신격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신월의 경금이 임수 투출하는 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금의 본성은 일간이 왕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칙으로 들어가서 정화를 얻어가지고 단련해야지만 용도를 얻게 되는데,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화를 극하려고 하죠. 나를 용도 있게 만들려고 하는 화를 극하려고 하기 때문에 임수 계수를 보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원칙을 알아야지만 이 어떤 글자가 들어갔을 때 이것이 좋은지 나쁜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정화 용신을 써야 되는데 계수 임수가 있다. 이거는 결코 좋지 못한 그런 국세가 된다. 정화를 보고 갑목을 봐야지 용도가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명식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신월의 경금이 일지를 보게 되면 술토를 이렇게 봤습니다. 이거는 원래는 신유술이죠. 신유술 방합이라고 합니다. 신유술 방합인데 여기 지금 유자가 빠져 있기 때문에 신술, 이거는 한자가 빠져 있기 때문에 준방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금이 다시 많아진다, 금이 다시 더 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연지에도 또 인성인 축토를 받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이지만 금왕절인 신월의 경금이 이렇게 태어났을 때는 이 토가 다시 금을 생겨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주의 오행상 토금이 왕해지고 토는 금을 생하기 때문에 결국은 금이 왕해지는 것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화가 있어줘야 되는데 병화가 있으면 조언할 수 있겠지만 경금을 단련할 수는 없겠고요. 반드시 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 주어서 경금을 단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월간의 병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간의 신금이 있기 때문에 이 병화는 조후하는 용도로 써야 되는데 지지로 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병화의 용도가 크게 떨어지죠. 선생님 술중 정화가 있는데, 아 맞다 맞다, 제가요 잘 봤네요. 술중 정화의 병화가 간신히 통근할 수 있겠고요. 술중 정화가 있기 때문에 경금을 단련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술중에 있는 정화는 매우 약합니다. 매우 약하기 때문에 술중에 있는 정화를 가지고 경금을 단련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쇠 1톤짜리를 라이터불로 단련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술중 정화는 있어도 매우 약하기 때문에 힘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병화 자체도 이 신금이 병화를 묶어놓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전문용어로 기반됐다라고 해요. 병화가 기반되어 있기 때문에 조후하는 정도도 좀 크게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생시는 어떤 생시를 얻는 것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일간이 신월에 태어난 사주 국세는 건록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것이 임오시가 되는 경우에는 신중에 있는 임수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건록격으로 봐도 저는 상관없다라고 보지만은 원칙적으로 신중에 있는 지장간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식신격이 되는데, 식신격이 좋으냐 나쁘냐를 봤을 때 임수 투출하면 당연히 이건 좋지 못한 글자가 되는 것이고요. 술토가 오하고 합해서 오술 반합이죠. 이것도 준 반합 3합이라고 해서 오술 합이 되기 때문에 이 병화 자체가 오의 뿌리를 놓기 때문에 병화도 약하지 않죠. 그렇다 하더라도 신에 묶여있는 상태는 말고비가 묶여있는 상태는 어쩔 수가 없죠. 그렇다고 조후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완전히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오술을 합했기 때문에 오중에 있는 경금을 가지고 오중에 있는 정화를 가지고 경금을 단련할 수 있을지언정 임수가 있기 때문에 화를 극하는 얘는 기신 꺼리는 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운이라든가 세운이 와서 임수를 제해주거나 갑목이 와서 수생목 목생화에서 통관시켜주게 되면은 요 임수가 제거될 때 이 사주는 좀 완벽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임수에 비해서 개미 계수가 투출하는 것 또한 이건 상관이죠. 상관이 관을 갖다가 정관은 아니라 하더라도 조후를 해야 되는 병화를 갖다가 이렇게 여지없이 깨버리게 되면 이 또한 좋지 못한 것이 되고 화를 쓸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축술미 사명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축술미 사명에 너무 목숨 걸칠 필요 없겠고요. 그냥 인성의 토가 좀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역시나 술중에 있는 정화, 미중에 있는 정화 가지고 경금을 단련하기조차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계수가 있게 되면은 화를 또 다시 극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때문에 그건 좋지 못한 것이고요. 무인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인목이 있기 때문에 병화의 뿌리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경금을 갖다가 매금시켜 버리기 때문에 좋지 못하고 사주원국에서 정화를 보지 못한 것도 하나의 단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해시 같은 경우는 일단 임수나 계수가 천간으로 투출되지 않은 것은 다행이고요. 시지에 뭐 해수 하나 있는 정도는 크게 나쁘지 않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역시나 병화도 마찬가지고 정화도 마찬가지고 화가 뿌리가 없다. 좀 술중 정화 있지만은 매우 미약한 것이 단점이다라고 봤을 때 이 사주는 어디로 가야 된다? 목화운으로 가서 화가 살아나야지만 화로서, 특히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해서 기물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것이고요. 갑신시가 됐을 때는 신월에 신금을 신시를 태어났기 때문에 일간 자체가 더 왕해지죠. 갑목까지는 얻은 것이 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병화가 아닌 좀 정화가 있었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경우에는 무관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관. 정화가 있었다면 문관이죠. 예를 들어서 행시를 합격한다거나 입법고시를 합격한다거나 이렇게 문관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저 병화를 쓸 때라고 하면 뭐 경찰 같은 아니면 군인 같은 무관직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운동선수 같은 거 해도 뭐 잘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가 되는데, 만약에 생시가 병술시가 됐다, 이런 거는 좋지 못합니다. 그죠? 술토 술토 건토 두 개 있고요. 병화 도출되어 있죠. 이것은 화운으로 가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화운 가게 되면 경금이 녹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조금 더, 뭐 조가 충분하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화운 가는 것보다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좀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운 보는 것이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운을 사람들이 간과하고 보지 않는 분들이 명리학을 가르치는 사람들 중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가끔 친구들 손잡고 내가 이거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자꾸 사주 보러 가자고 잘 보는 데가 있다고 해서 저도 가끔 가서 사주를 보는데 대운 안 보는 사람들 부지기수입니다. 대운 볼 줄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은 좀 대운 보는 것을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제가 이 짧은 시간에 대운 보는 법을 다 설명을 못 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사주 분석 특강이라고 하는 것도 예전에 좀 올려놨다가 요즘 게을러져서 그것도 지금 못 올리고 있는데, 그건 이제 다시 또 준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곳에는 제가 대운 보는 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대운 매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운 보는 방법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모르는 경우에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